의사분들은 그 진료실에서 여성 환자와 여러 가지 이제 신체적인 접촉이 있을 수 있는 의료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한의사인데요. 이 한의사인데 여성 환자를 진료를 하면서 가슴 부위와 여성의 치골 부위를 이제 촉진, 손으로 만지면서 진료를 하는 그런 행위를 하면서 이제 그 강제추행죄로 기소가 됐는데요. 1심 법원에서 어떻게 판단했느냐 하면 이 한의사의 환자에 대한 가슴 부위와 치골 부위를 손으로 촉진한 것이 약간 의심이 들기는 한데, 그러나 형사재판에 있어서 합리적 의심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증명됐다고 보기 어렵다. 그래서 무죄 판결을 선고했어요. 그런데 검사가 항소했겠죠. 1심 판결은 무죄가 선고되니까. 항소심에서는 이 한의사의 행위를 유죄로 판단하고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항소심의 이유는 뭐냐 하면요, 정상적인 진료를 한다고 하더라도 성적 불쾌감을 느끼는 등 오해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남성 의사가 여성 환자를 상대로 직접 치골 부위를 촉진하는 경우는 매우 드문 것으로 보인다. 그러므로 남성 의사가 여성 환자의 치골 부위를 촉진하기로 하였다면 최대한 주의를 기울이거나 불필요한 오해를 하지 않도록 조치하는 것이 필요하고, 피고인도 이 한의사도 이를 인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고인은 피해자의 가슴과 치골 부위를 촉진하면서 간호사를 입회시키거나 피해자로부터 동의를 구하는 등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라고 해서 유죄 판결을 선고한 거예요. 그런데 이 한의사가 또 이제 대법원에 상고를 했겠죠. 자, 대법원에서는 그 환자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한의사가 유죄라는 거예요. 대법원의 뭐 그 이유도 대체적으로 그 항소심의 판단과 동일한데요. 대법원에서는 한의사의 행위가 객관적으로 일반인에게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선량한 성적 도덕관념에 반하는 것으로서 환자의 성적 자유를 침해하는지를 기준으로 신중하고 엄격하게 판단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그 이제 판단의 근거로 이제 환자의 성별, 또 나이, 또 의사를 비롯해 해당 행위에 이르는 경위와 가정, 또 접촉 대상이 되는 신체 부위, 이거 중요하겠죠. 신체 부위의 위치와 또 그 특성, 환자가 그 신체 부위에 대해서 증상을 호소하는지 여부, 그리고 치료가 필요한지 여부, 또 위급한지 여부, 이런 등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유죄인자, 무죄인자를 판단해야 되는데 이 한의사의 경우에는 유죄로 선고되었다. 이런 얘기예요. 한의사분들 조심하셔야 되겠어요.